원장님, 보통 남성 호르몬 수치가 높으면 전립선도 커지기 쉽다고 하는데 그러면 전립선이 큰 사람은 정력이 좋은 걸까요?
이 전립선의 크기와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는 사람과 과연 그런 이제 정력 또는 뭐 생식기 크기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정설은 없어요. 정설은 없는데, 저희 이제 비뇨기과 의사들도 이제 가끔씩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보면 가끔씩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면 저도 이상하게 좀 수술을 하다 보면 남자들도 외성기가 좀 크신 분들이 있고 그리고 좀 약간 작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발기가 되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어쨌든 발기 안 된 상태로 보게 되니까요. 근데 이상하게 전립선이 크신 분들일수록 이 성기가 좀 크신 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비뇨기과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서로 했던 적이 있는데, 대부분 비뇨기과 선생님들이 이런 생각을 공통적으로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앞에서 제가 나레이션 하면서 제가 했던 얘기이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남성 호르몬이 조금 더 풍부한 사람들이 전립선이 조금 더 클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아마 그래서 전립선이 좀 크게 미치는 그런 상황이 결국 아마 생식기에도 조금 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물론 제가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비교하는 한번 좀 데이터를 좀 찾아서 논문을 좀 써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희 비뇨기과 의사들끼리 카드라라고 하는 얘기에서는 충분히 그런 것 같다라고 저희끼리는 얘기를 하긴 합니다.